아유, 이제야 속이 다 후련하네. 왜? 뭐?
너 지금 뭐 한 거냐?
억울하면 너도 한 대 쳐, 이 새끼야. 내 말 들었으면 동우도 안 죽었고 수정이도 저렇게 안 됐어. 하긴 네가 그런 거 신경이나 쓰냐? 너 대체 형사질은 왜 하냐? 어? 피해자는 눈에 안 보여? 범인만 잘 잡으면 다 형사냐고, 이 새끼. 왜? 이런.
왜? 뭐? 한 대 치라며?
넌 오늘 뒤졌어. 뭐? 덤벼, 이 새끼야.
이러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여기서 이러십니까? 이러시면 안 돼요. 아, 놓으세요.
새끼가 진짜.
선배님, 백주 대낮에 경찰 둘이서 치고받고 싸운다는 신고가 이게 웬 말이에요?
야, 네가 김선재 저 새끼 한 조로 붙여줬잖아. 마음에 안 든다고.
아, 저라고 뭐 그러고 싶어서 그렇겠어요? 그래도 범인은 잘 잡아요, 저 녀석이.
범인 잘 잡으면 뭐하냐? 어? 애 새끼가 감정이 없어, 감정이. 원래 저러냐?
예.
아휴, 정이 안 가, 정이. 옛날이었으면 넌 맞아 죽었어, 나한테. 씨. 아니, 뭔 직원이 이렇게 많어? 어? 눈알 빠지겠다, 눈알 빠지겠어. 새끼가 골 때리는 놈이네. 응? 도둑놈으로부터 지켜준다 해놓고 지가 도둑질하고 자빠졌네.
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.
그 윈터 PC방이죠. 혹시 윤동호라는 학생 압니까? 거기 위치가 아닙니다. 제가 검색해서 가겠습니다.
뭐?
뭐?
왜?
왜?
진짜. 나도 따로 갈 데가 있거든?
가 그럼.
아니, 네가 먼저 일어나셨잖아요. 네가 먼저 가세요, 그럼. 어휴. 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. 터널.